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내년 이천이십 년 총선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갑지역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그 전에는 전반적인 구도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을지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평택 을지역구는 참 관심이 많은 선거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지금 뭐 거명되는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어, 자유한국당에 본다면 공재광 전 시장이 있고, 현역 바른미래당의 유의동 국회의원이 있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는 좀 많은 분들이 지금 뛰고 있습니다.
네. 예, 약 다섯 명 정도가 지금 거론되고 있죠.
어, 아, 그렇죠. 예.
네.
오중근 현, 어, 지역위원장 비롯해서 뭐 다 예상되는 부분, 부분입니다만, 복지재단의 김기성 이사장님, 그다음에 전, 어, 도의원이었던 이상기 도의원, 그리고 총선에 십구 대 출마했었죠.
위원장. 네. 네. 네.
오세호 전 경기도의원, 또 뭐 유병만, 음, 전 중앙당 자문위원인가 이렇게 현재 직함이 그렇던데, 그런 많은 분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그 박한호 시사평론가님께서 볼 때는 어떤 점이 좀 관전 포인트 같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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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보수 통합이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지금 현역인 유의동 국회의원이 이 새누리당에서 탈당을 하고 그 빈자리를 이 공재광 전 시장이 이렇게 맡아서 지금까지 당을 지켜왔던 이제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다시 통합됐을 경우에 두 사람 간의 그 교통정리 이 부분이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예, 오고 있는 거죠. 네네, 예. 음, 네. 예. 아, 참. 일반적으로 볼 때는 두 가지 시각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유의동 현 국회의원은 바른미래당의 유승민 전 대표님 거의 최측근으로 지금 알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같이 정책 행보를 같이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통합을 할 때 그 어떤 그 모종의 어떤 협약 내지는 자리에 대한 이런 게 있지 않겠느냐. 다시 말해서 유의동 평택을 지역은 유의동 현 국회의원을 공천을 뭐 준다라든가 어떤 약속이나 이런 게 이, 조건, 그렇죠.
예. 예, 그런 이제 약속을 조건으로 통합을 할 수 있다. 예.
약속과 통합을 그런 전제로 한다면 유의동 현 국회의원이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고, 만약에 경선을 한다면 당세라든가 여러 가지 이렇게 봤을 때는 자유한국당의 공재광 현 위원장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일반적인 예측을 하는데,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전망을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까?
네. 예, 뭐 저도 일단 여의도 정치라고 했을 때는 음, 통합했을 때는 현역 국회의원 우선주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첫 번째 원칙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유승민 전 대표가 이제 그렇게 예, 그런 조건으로 그 평택을은 예, 예, 유의동 국회의원을 우선적으로 전략공천을 해달라.
음. 하지 않을까, 하지 않을까. 어.
이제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이렇게들 보고 있고요.
음.
어, 반면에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음, 당내 경선을 통해서 해야 된다.
그렇죠.
이제 통합은 찬성하지만 음, 당내 경선을 통해서 후보를 정해야 된다.
예. 음.
이런 주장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그러면 일단 그런 부분이 보수 통합을 어떻게 통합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럴 경우에 현재 두 후보의 교통 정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내년 을 지역구 총선의 하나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뭐 일각에서는 혹시 이제 그 뭐 그러니까 통합 과정에서 한 후보가 또 뭐 갑 지역구로도 갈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많은 변수들이 남아있죠. 일단 뭐 선거법이 이 새로 개정이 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개정이 될 거냐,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평택 을만 놓고 볼 때는 선거구를 조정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예, 워낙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예, 고덕이라든지 청북 이런 지역들이 뭐 송탄으로 어, 갑지구로 가고, 뭐 세교동 통복동이 을지구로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생활권 단위로 다시 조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들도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그 부분은 아마 에, 자유한국당이 보수 통합 이후에 에, 어떤 역할 분담을 통해서 한 후보가 갑지구로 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는 아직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을 지역의 인구가 워낙 많아져서 유권자가 워낙 차이가 나니까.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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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예. 예, 그 갑지구라는 것은 이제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만 혹시 갑지역구에 이제 원유철 현 국회의원이 지금 재판에 계류 중이지 않습니까?
예.
그 재판 그 변수에 대한 어떤 흐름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지역에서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어떻게 될지는 뭐 그렇죠, 그렇죠.
그야말로 뭐 호사가들의 이야기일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또 두 번째 포인트는 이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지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뛰고 있는데 어떻게 정리가 될 것인지, 그 내년 흐름과 관련해서는 좀 더불어민주당의 흐름은 어떤 식으로 좀 보는 게 좀 좋을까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현재 여당이고요.
네네.
대통령, 도지사, 시장, 그리고 시도의원의 다수를 더불어민주당이 이미 집권을 하고 있는 정당이기 때문에 어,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공천을 받으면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한 상태에서 내년 총선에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음. 분명하죠. 네네. 음, 음. 지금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아마 자, 자유한국당은 좀 다를 수도 있겠는데 칠월까지 책임당원 칠월까지 가입한 당원이 책, 어, 당비를 육 개월 이상 내는 것을 전제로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어, 당비를 낸 그 당원들이 이월에 이제 후보로 경선을 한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큰 룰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십 퍼센트는 이제 그 당원들이 하고, 예, 이제 예, 예, 일반 시민들이 또 오십 퍼센트 참여하는 그런 방식의 경선이 이루어질 걸로 보는 거고요.
네. 그렇죠. 당원 투표 오십 퍼센트는 일반 유권자 여론조사. 예. 음. 네.
다섯 명이 다 한꺼번에 참여하는 경선이 이루어지기는 어렵고, 어, 예전의 에, 상황을 보면 한 두 명이나 세 명으로 일단 압축을 시키고, 예, 예, 컷오프를 통해서 이제 그 컷오프가 두 명이 될지 세 명이 될지 뭐 이거에 따라서 또 유불리가 또 나눠지는 이제 그런 미묘한 면이 남아 있죠.
음. 컷오프, 일 차 컷오프를 통해서. 예. 음. 네네. 예. 알겠습니다. 또 하나는 내년 정국이 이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중간평가적인 성격이 좀 있을 거라고 좀 보고.
그렇죠. 대통령 오 년 단임제의 한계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레임덕이 시작될 수도 있는 이제 음, 상황인 거죠.
네네. 예. 음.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공천이 곧 당선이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유의동 국회의원이 이제 지난, 지난 총선에서도 이 사십 점 오 퍼센트로 어, 당선이 된 거거든요.
네네.
이 송탄 갑 지역구에 비하면 이제 득표율이, 당선자의 득표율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것은 이제 내년은 이제 선거를 해봐야 된다.
예. 아, 그렇죠. 어, 음.
이제 흔한 말로 뚜껑 열어봐야 알 수 있다.
음.
이제 그런 지역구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그 더불어민주당의 후보가 현 집권 세력이기 때문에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아, 을 지역은 어, 표가 분산되는 이런 흐름이 좀 많이 있었고, 그리고 보수 진영에서 자유한국당 공재광 위원장과 어, 바른미래당의 유의동 현 국회의원의 그 조정이 어떻게 되느냐.
네. 예, 통합이 실제 성사될 거냐.
그러니까 예, 쉽게 말해서 각자 출마하느냐, 통합하느냐.
예.
이게 양자 이강 구도로 갈 것.
네, 삼자 대결로 갈 것이냐. 예.
이런 부분이
또 이제 민중당에서도 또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정의당에서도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그 진보당에서의 후보가 있을 것인가 이런 변수들도 남아 있는 겁니다.
예, 한 분 있죠. 예, 이미 공천이 됐고, 그런, 예, 음, 네, 득표와 이제 당락에, 예, 현 시점에서 바라보는 평택을 지역구의 내년 총선에 대한 기본적인 좀 전망을 좀 해봤습니다.
네.
어, 또 무엇보다 평택은 인구 오십만이 넘어가는 이런 대도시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 총선에 또 각별한 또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그 관심이 좀 유권자들 관심이 쏠릴 것 같고, 우리도 한번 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서, 어, 올바른 후보, 바람직한 후보가 당선되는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